이 길을 자주 걷는다.
역시 뛰어난 사람 때문에 내가 이
왜냐하면 내가 이곳 상도동에 살고 있기 때문이다. 상도동에 산 지는 4년 정도 되었다. 역마살이 있는 나는 한 곳에 오래 살지를 못한다. 이제 상도동도 떠날 때가 됐기는 되었다. 오늘은 순댓국집에 가보려고 한다. 집밥도 좋지만 가끔은 남편의 무난한 식단에서 벗어나고 싶을 때도 있다. 막걸리를 시켰다. 낮술은 영양제다. 스트레스를 잠재우는 영양제. 상도동에 머무르면서 이 집은 여러 번 왔었다. 난 음식평을 할 수가 없다. 왜냐면 내가 미식가가 아니기 때문이다. 처음 여기 순댓국집에 왔을 때는 주인 아주머니 혼자서 음식도 하시고 서빙도 하셨다. 그런데 작년 여름즈음 젊은 처자가 홀 서빙을 하기 시작했다. 마스크 너머로 보이는 이미지가 예쁘다는 느낌이 들었다. 기분 탓일까? 손님들이 늘었다는 느낌을 받았고 특히나 남성분들이 점점점. 상도동에 살고 있는 솔로 남성 동료에게 순댓국집 처자 얘기를 여담으로 해보았다. 그 여담이 오고 간 이후로 그는 일주일에 2번 정도는 순댓국집을 간다고 한다. 지금도 그가 이곳을 방문하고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오늘도 서글서글한 그녀가 서빙을 해주었다. 오늘 남편과 함께 이곳을 찾은 이유는 남편의 먹방력을 테스트해보고자 함이다. 남편을 먹방 유튜브로 만들어보고자 하는 나의 야욕이 숨어있는 것이다. 지난 저녁에 남편에게 물어보았다. 라면을 몇 개까지나 먹을 수 있느냐고. 2개까지 가능하다고 한다. 헐, 2개가 무슨 먹방러인가. 그 정도는 나도 먹을 수 있겠다. 쯧쯧쯧. 아무튼 양쪽으로는 틀렸고 개걸스럽지 않게 맛있게나 먹나 보기 위해서 오늘 순댓국집을 찾은 것인데 잘 모르겠다. 너무 늙었다. 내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끝은 장대하리라였던가. 시작도 해보기 전에 포기하기는 싫어서 다이소에 삼각대를 사러 간다. 5,000원. 상도동은 변화하고 있다. 처음 상도동에 왔을 때 터를 닦더니 이제는 롯데캐슬이 우뚝 올라섰다. 오늘도 나는 신문물을 경험하고 집으로 돌아왔다.